여러분, 요즘 부동산 여기저기서 지금 급급 급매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뭐 대세는 아직까지 급급 급매가 대세는 아니라고 하지만 그런 3억씩 5억씩 이렇게 떨어지는 집들이 지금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자주. 그러니까 집값 자체가 떨어진다 하는 신호가 감지되고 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고덕 아르테온 아파트 하락액입니다. 84제곱미터입니다. 무려 말입니다. 5억 원이 빠졌어요. 5억 원이. 그러니까 이 고덕 아르테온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공개되는 거니까 누구라도 볼 수 있거든요. 5억이 떨어졌단다 하면서 아파트 전체가 주민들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런 거는요. 이렇게까지 떨어지면 실제거든요. 실제 14억 8천만 원에 던졌습니다. 19층을. 지금 고덕 아르테온 아파트가 19억 8천만 원에 2022년 4월 4일이에요. 불과 넉 달 전입니다. 넉 달 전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런데 넉 달 만에 지금 5억이 떨어져서 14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되니 악소리가 안 나겠습니까? 비명이 안 질러지겠습니까? 지금 수치로 보면 2020년 4월 30일 날 14억에 거래가 됐는데 6층이 그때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니까요. 물론 19층이라는 거는 있어요. 19층이라는 것은. 예, 층수가. 그렇지만 예, 5억까지 떨어지니까 그야말로 예, 이게 뭐 패닉이라고 이야기해야 되나요? 예, 사람들이 만나면 예, 고덕 아르테온 아파트 입장에서는요. 큰일 났네. 내 집도 5억 떨어지는 것 아니야. 이렇게까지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떨어지는 데는 여러분 이유가 있지요. 이유가 없지는 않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거래가 안 돼요. 예, 7월까지 거래가 서울에서 628건이에요. 8월에는 201건이고요. 거래가 안 되니까 결국 말입니다. 사는 사람은 더 떨어지면 사겠다. 파는 사람은 이 가격에 팔아야 돼. 그러다가 보니까 이 가격에 안 팔리니까 급한 사람이 내리고 급한 사람이 또 내리고 급한 사람이 또 내리니까 급급 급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5억에 팔려나가는, 예, 5억이나 하락된 가격에 팔리는 그런 사태가 빚어진 듯합니다.
물론 지표가 전부 다 하락 기조의 지표가 있는 거 사실입니다. 예, 이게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하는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인데요. 지금 82.9까지 떨어졌습니다. 82.9까지. 8월 3주차가 말입니다. 야, 진짜 많이 떨어졌죠. 올해 5월 2일에 91.1을 기록했었거든요. 그때 비하면 16주 연속 하락입니다. 16주 연속 하락. 예, 1월에도 92.8이었잖아요. 지금 굉장히 빠르게 지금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1월부터 지금 8월까지 보면 집값이 우하향하고 있다는 거 보이시죠? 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1월에 95.6이었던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지금 8월에는 8월 3주차에는 87.8까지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결국 말입니다. 지금 고덕 아파트가 5억이나 떨어졌다고 이게 비명을 지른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요. 물론 이게 일반화는 아닙니다. 예, 쉽게 말하면 부동산 폭락이 현실화됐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아직까지는 좀 이릅니다. 분명한 것은 대세 하락기에 접어들었다 이 정도는 이야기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예, 뭐 부동산이 폭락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나 그런 조짐이 보인다. 이것은 현재까지 분명해 보입니다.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도 떨어지지만 매매가도 지금 계속 떨어지거든요. 10년 만에 최대폭 하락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떨어지거든요. 서울은 0.01%가 떨어졌고요. 전국은 0.14%가 떨어졌고요. 수도권은 0.18%가 떨어졌으니까요. 그러니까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는요. 하락 기조가 굉장히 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지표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그 지표를 늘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지표를 연결시켜야지 추세선이 나오는데 그 추세선이 오늘은 매매 수급 지수의 추세선을 보여드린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다. 예, 그런 생각 저는 진짜 많이 해봅니다.